6번 함수 fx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k의 값을 구하시오. Fx는 x가 1로 갈 때 극한이 4입니다. 그런데 gx는 분모에 x가 있어줘야 처리가 가능하죠. k로 처리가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주어진 식의 분모 분자를 각각 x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x1로 갈 때, 자, 분모 분자를 모두 x로 나눠주면 여기 x분의 gx 쓰면 되죠. 플러스 2배의 x분의 gx, 그 다음에 x분의 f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x분의 gx. 그러면 fx의 1에서의 극한은 4라고 주어져 있고 여기는 4, 여기도 4죠. X분의 gx는 극한이 k, 여기도 k, 여기도 k. X가 1로 가면 분모 여기 1 나오겠네요. 분모 1, 여기 1 대입하면 3. 4k 더하기 2k 분의 1분의 4의 제곱 16 마이너스 3k. 이 값이 3분의 1입니다. 대각선끼리 곱하면 48 마이너스 9k는 6k죠. 4k 더하기 2k, 6k. 그러면 15k가 48, k는 15분의 48. 3으로 나누면은 5분의 16. 네, 답은 1번입니다. 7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인 두 2차함수 gx, fx, gx가 x축 위에 한 점 a, 0에서 만난다. 0에서만 만난다고 한다. 이때 fx의 2에서의 극한이 0. 그러면 지금 fx가 a와 2를 근으로 간다는 얘기죠. Fx가 지금 2차항의 계수가 똑같이 1이니까 평행이동 된 그래프가 되겠네요. 여기가 얘가 f, 얘를 g라고 합시다. X축 위에 한 점에서 만납니다. 여기를 a라고 두면 fx는 2차 함수이고 한 점에서 만나고 또 a는 2가 아닌데 2에서도 극한이 0이라고 그랬으니까 또 하나의 근이 2란 얘기네요. 그리고 1에서의 fx 더하기 g의 2gx의 극한이 0. 그러면 Fx는 근이 2와 a이고 2차항 계수가 1이니까 x-2, x-a라고 둘 수 있습니다. Gx는 하나의 근이 여기를 뭐 b라고 두겠습니다. 그럼 x-b에 x-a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조건 두 개에서 이제 조건 두 개이고 문자도 a, b 두 개니까 a, b를 구할 수 있겠네요. 첫 번째 조건에서는 1에서의 극한이니까 1 대입해주면 되나요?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a 더하기 여기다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b에 1 마이너스 a 이 값이 0. 그러면 1 마이너스 a로 묶어주면 맞나요? 이렇게 이렇게 주면 마이너스 b 되겠네요. 마이너스 b 이 값이 0 나오나요? 아, 2를 빠뜨렸네요. 제가 2를 여기 2가 있었죠? 아, 다시 쓰겠습니다. 여기가 2가 있었네요. 그러면은 1-a로 묶어주면 여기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b 하면은 1 마이너스 2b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식에서는 1 대입해주면 1 마이너스 b, 1 마이너스 a 분의 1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a 이 값이 3분의 1. 그러면 네, 대각선끼리 곱하면 1 마이너스 b는 여기 3이었죠. 마이너스 3. 따라서 b는 4가 나오고 b4를 여기 대입해보면 a1 나오나요? a1 나왔네요. 따라서 0에서의 fx, gx의 곱의 함수 값을 구하시오. 네, 2차 함수는 연속이니까 f0 곱하기 g0을 구하라는 얘기죠. 0을 대입해주면 2a f0, g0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0 대입하면 2a, a는 1이었죠. 여기 2, 여기도 gx가 x-4, x-1이니까 0 대입해주면 4. 둘이 곱하면 8, 답은 2번입니다. 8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인 상수항이 0인 상차함수 gx에 대해서 다음이 모두 존재할 때 g5의 값을 구하시오. X가 1로 가면 x 플러스 1은 2로 가나요? 그러면 fx의 2에서의 좌극한, 우극한을 보면은 이게 f의 2에서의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고 우극한은 1이죠. 즉 f의 x 더하기 1은 1 혹은 마이너스 1로 다가갑니다. 1 혹은 마이너스 1로 다가가는데 gx와 곱해서 극한이 존재해야 됩니다. 만약에 gx의 1에서의 극한이 0이 아니라면, 0이 아닌 상수 a에 가까워진다면 1에서의 우극한 값은 둘이 곱하면 플러스 a, 좌극한은 마이너스 a가 되어서 이 값은 서로 다르죠. 왜냐하면 0이 아닌 상수 a에 수렴한다고 가정했으므로 따라서 극한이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극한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gx의 x1에서의 극한이 0이 돼야 됩니다. x1로 갈 때의 gx의 극한이 0이 돼야 됩니다. Gx는 3차 함수이므로 모든 실수에 대해 연속이죠. 즉 gx는 x-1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gx는 연속이므로 이 값은 g1로 대응할 테니까요. 마찬가지로 이제 x가 2로 간다면 f2가 2에서의 함수값이 아까 마찬가지로 1 아니면 마이너스 1로 가죠. 1 아니면 마이너스 1. 그러면 x가 2로 가면 x 플러스 1은 3으로 가니까 gx에 x가 3으로 갈 때의 극한값도 마찬가지로 0이 돼줘야 됩니다. 얘는 gx의 연속성을 이용해서 g3과 같아야 되므로 x-3을 인수로 갖겠네요. 그리고 상수항이 0인 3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나머지 하나의 인수는 그냥 x겠죠. X- 0 아닌 상수 알파를 근으로 갖는다면 상수가 0이 아니겠죠. 상수항이 0이 되려면은 이와 같이 나머지 하나의 인수는 x입니다. 따라서 g5를 구하라 했으니까 4, 2, 5 계산해주면 40. 답은 40입니다.